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삼 일 수요일 엘린이의 일기. 오늘의 날씨. 꼭 야구 없는 날은 날씨가 좋지. 오늘의 고우석 리포트. 샌디에이고의 고우석이 오늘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와의 시범 경기에 등판했는데 내가 고우석 리포트 외친 걸 보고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오늘은 잘 던졌다. 이 대 이 동점이던 칠 회 초에 등판한 고우석은 구 구를 던져서 육 구가 스티어떼고 유격수 직선타 삼 땅 삼 땅 엠엘비로 넘어간 이후 첫 삼 자 범퇴를 기록했다. 참 퐁당퐁당 투구 쩐다. 그래서 오늘은 잘 던질 것 같긴 했다. 탈삼진 하나 정도 곁들였으면 더 좋았겠지만 말야. 그래서 시범 경기 평자를 내린다고 내린 게 캐캐 십이 점 사육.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알아보려 하지도 말고 검색도 하지 말자. 근데 역시 문제는 오늘도 최고 구속이 구십일 마일이라는 기사도 있고 구십삼 마일이라는 기사도 있는데 어느 쪽이든 아직까지 오르지 못하고 있는 스피드가 문제는 문제인데, 작년 야구가 워낙에 늦게 끝났고 올해 야구가 워낙 일찍 시작한다는 것도 감안해야 하고 고우석이 원래 구속이 좀 늦게 오른다는 얘기도 있던데 아프지 않았던 정상적인 고우석이 그랬었나? 암튼 고우석은 서울 시리즈가 열릴 한국행 비행기에 탑승하는 건 확정이라는데 그렇다고 개막 엔트리에 든다는 확정은 또 아니라고 한다. 서른한 명의 선수들이 한국으로 건너와 그중 스물여섯 명이 엔트리에 든다고 한다. 멀리까지 넘어오는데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한 예비 엔트리를 쓰는 것 같다. 아무래도 엘에이 다저스와의 서울 개막전을 치르기 전 팀코리아와 우리 엘지와 스페셜 경기를 통해 엔트리 여부가 확정될지도 모르겠는데 음, 뭐 그래도 웬만하면 일단 엔트리엔 들어가지 않겠나? 아, 말이 나온 김에 오늘 쿠팡플레이에서 서울 시리즈 중계진을 발표했는데 한장희 캐스터는 누군지 잘 모르지만 정용검, 한명재 해설은 김선우와 송재우가 맡는다는데 김선우는 엠스플에서 나와 프리한 건가? 아, 어차피 최강야구도 하고 있으니까 전속 계약이 아닌 뭐 그런 거였나? 여기에 박찬호, 김병현, 이대호 그리고 오인 김광현이 게스트로 참여한대고. 아니 근데 쿠팡이랑 이마트랑 경쟁사 아냐? 김광현 괜찮겠나? 현장 리포터로 신예원, 진세민 이분들은 누군지 내가 잘 모르겠는데 궁금했던 윤태진, 정세미나 아나운서의 우와 돌아온 배지현 아나까지 우와 이렇게 끌어모은 이름들이 어마어마한 느낌이 들면서 쿠팡은 왜 막판에 예상을 뒤엎고 크보 입찰에서 빠져나갔냐 원망도 되고 말야. 오늘은 경기도 없는 날이고 하니 이런 날은 일기를 꼭 쉬어야 하는 사정이 있지 않는 한은 짧은 일기를 쓰고 튀어튀어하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요즘 나오는 야구부장님 표현으로 스피드 스캔들에 대해 짧게 얘기해보자면, 지금 에이비에스 존을 쓰느라고 트랙맨으로 볼 스피드를 잴 때와는 달리 방송사에 찍히는 구속은 물론이고 크보에도 삼, 사 킬로미터 낮은 구속으로 공식 집계가 된다는 건데, 그렇잖아도 지금 크보가 시끌시끌하고 실시간으로 욕을 얻어먹고 있는 와중에 다른 것보다도 이게 현재 가장 시급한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 혹시 트랙맨과 달리 에이비에스 존을 활용하기 위해 피티에스, Pitching Tracking System? 이게 홈플레이트 근처에 왔을 때의 볼 스피드를 측정하기 때문에 구속이 낮게 찍히는 건가? 투수가 투구한 공이 당연히 처음 초속보다 타자 앞에 다가서 종속이 스피드가 떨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말이다. 암튼 피티에스가 어디에 위치해서 측정하는가에 따라 볼 스피드가 다르게 찍힌다는데, 어차피 스트존을 잡아내기 위한 에이비에스 존이 홈플레이트를 향하고 있으니 딱 거기서 볼 스피드까지 재고 있는 거 아니냔 의문인 거다. 그게 아니라면 다른 고민을 해봐야겠지만 혹시나 맞다면 그 측정 범위 하나로 스트존 판정과 스피드 측정을 다 얻어내려 하지 말고 제대로 볼스피드가 측정되도록 방법을 찾아야 하지 않나? 지금 메이저도 다 트랙맨 아니면 호크아이를 써서 구속이 더 높게 책정된다는데, 근데 고우석은 왜 그러냐? 이 문제가 얼마 전 원태인이 대구와 수원을 예로 들면서 삼, 사 킬로미터 더 적게 나온다며 투수들이 구속 일, 이 킬로미터 올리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데 개선이 필요하단 식으로 문제 제기를 했고, 언제던가 나도 옳은 주장이라고 거기에 응원을 보냈는데, 아, 원태인이 대구구장 쓰는 삼성 투수라 억울했어? 그럼 다같이 억울하게 몇 킬로씩 낮게 측정하십시다 하는 것도 아니고 말야. 여전히 수원과 대구만 문제란 얘기도 있었는데 어제 류현진 투구 때 방송사나 크보 공식 앱이나 문자 중계엔 최고 백사십오가 찍혔는데 하나의 보도자료에 따르면 백사십팔을 찍었다니 대전구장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그래서 더 확인해봤더니 창원구장도 키움 헤이수스 같은 경우 팀 보도자료를 받았었는지 전광판 기준인지 최고 백오십이 킬로미터가 나왔다는데 문자 중계에선 최고 백오십까지밖에 안 찍혀있고 상대팀이었던 엔씨 선발 신영우도 기사엔 백오십삼이 최고 구속이었다는데 아무리 찾아도 공식 문자 중계엔 최고 백오십일까지밖에 안 찍혀있고 그나마 창원은 이 킬로미터밖에 차이가 없으니 만족하고 돌아서야 하는 걸까? 나도 맨날 투수들 최고 구속 얘기하면서 여기에 삼 킬로미터 정도 더해야 한다는 소리도 반복하기 지긋지긋하기도 하고 말야. 어차피 기사로 정정된 제대로 된 구속 확인할 수 있지 않냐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럼 뭐해, 공식적으로는 방송사와 크보 공식 문자 중계에 찍힌 그낮게 찍힌 구속이 기록되니까 말이다. 원래 아이큐가 백인데 어 이거 기록이 좀 낮게 찍혀서 공식적으로는 구십칠이 나왔어. 그렇게 아이큐 구십칠 다리가 됐지만 사실상은 백이야. 그렇게 알아 하면 누가 좋아하겠냐고. 방송에 찍히는 구속이나 문자 중계에 찍히는 구속도 뭐 백사십오가 찍혔다고 치면 괄호치고 사실상 백사십팔 이렇게 표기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말야.
안 그래도 무시받기 십상인 크보를 엠엘비나 엔피비 야구보다 좋아하고 사랑하는데 그렇잖아도 일본 프로야구는 스피드 혁명이 일어났는데 크보는 왜 그런 꼴이냐 하는 손가락질 벌써부터 받고 있는데 앞으로 얼마나 더 짜증스럽겠냐고. 그래서 그래. 다른 많은 문제들도 해결해야 할 게 많은데 어렵긴 하고 기다려야 하고 뭐 그런 게 많을지 몰라도 이 일명 스피드 스캔들 같은 경우 제대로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는 부분 아닐까? 언론도 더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고 크보도 그냥 아몰라하고 넘기지 않아줬으면 좋겠는데 딱 보니까 오늘도 짧게 끝내려던 목표는 실패한 것 같다. 내가 그렇지 뭐. 나도 부정적인 얘기를 오래 하고 싶진 않고 즐거운 얘기나 많이 떠들고 싶다. 그러니 얼른 내일같이 시범 경기라도 경기 있는 날이 좋은 것 같다. 정규리그가 딱 열흘 남아서 오늘은 오캐핀이다. 선수단을 똘똘 뭉치는 데에 있어선 오캐핀 믿고 있는 데다 올해엔 팀뿐만 아니라 개인으로서도 염감께서 제시한 목표치를 향해 훨씬 욕심을 내고 있는 것 같아 보여서 더욱 기대가 된다. 내일은 창원에서 엔씨와 역시 오후 한 시부터 시작되는 시범 경기. 정규 시즌이 아니어서 딱히 선발 예고가 되진 않아서 궁금한데 내일도 손주영이 아니면 손주영 어디 안 좋은 건 아닌가 하고 좀 쎄할 것 같은데 내일도 우리만 쫓아다니는 크브스엔이고 이동근 캐스터와 나지완 해설의 중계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엘린이의 일기 끝!